When you gonna stop breaking my heart? I don't wanna be another one. Paying for the things I never done. Don't let go, don't let go to my love.
어제 밤에 차량을 확인하고 바로 탈착을 했어요. 했고 계기판도 다 분리를 했고, 그 계기판에 들어간 베젤을 잘라야 디스플레이가 정확히 다 구현이 되거든요. 근데 제 차를 먼저 해봤기 때문에 상단에 보이는 코르사 모드 놨을 때 하나 디스플레이가 더 나오는데 그 부분이 약간 가리는 거를 보완을 해서 그거에 맞게 가공을 다시 할 겁니다. 지금은 제가 드린 SV rear body kit 도장 코드를 확인하기 위해서 여기 있어요. 이게 풋사과색인데 연두색이죠. 코드 번호가 0077이네요. 이 0077 확인하고 이 주유구 캡을 탈착을 해서 도장 코드를 정확히 구현을 할 겁니다.
나는 직진LIFE, 이 길은 내 길. 아벤타도르에 불을 붙여 달려봐봐. 질주하듯이 후진 기어는 수리 중 앞만 봐. 난 직진으로 쟤는 기우해. 망설이지 말고 그냥 해. 의심하지 마, 의문을 가지지 마. 중복 투자는 재미 배기에 참맛 느껴봐. 어설픈 배기보단 순정이 최고지. 개인 착오가 필요해 내 꿈을 이루기 위해. 아베 패밀리 다 함께 달려봐. 우리는 장르 속에서 어른들의 법 배워 DIY 솔깃한 그제 인격상으로 내 맘대로 튜닝하면서 끊임없이 진화해. 여수 대집 마냥 내 차고를 직영 건축해. 카센터 아닌 국내 최초로 튜닝해. 나만의 구역에서 차를 이뤄가 어른의 장난감 꿈을 펼쳐봐. 장난감 차가 별거냐. 원하는 건 다해. 내가 하고 싶은 대로. 장인정신 담아내 순간을 즐겨. 내 꿈을 실현해. 끝없이 달려가. 아베 패밀리 다 함께 달려봐. 우리는 장난감 속에서 어른들의 법 배워 DIY 솔깃한 그제 인격상으로 내 맘대로 튜닝하면서 끊임없이 진화해.
You will know you're reborn tonight. Must be right by stand by your side.
차가 별거냐. 원하는 건 다해. 내가 하고 싶은 대로. 장인 정신 담아내 이 순간을 즐겨. 내 꿈을 실현해. 끝없이 달려가. 아베 패밀리 다 함께 달려봐. 우리는 장난감 속에서 어른들의 법 배워 DIY 솔깃한 그제 인격상으로 내 맘대로 튜닝하면서 끊임없이 진화해.
야, 이거를 조립을 해야 되는데 자, 이거를 다 뜯은 이유가 계기판이 이렇게 구현이 되기 때문에 이 두 개를, 이건 내부 베젤이고 이건 외부입니다. 이걸 가공을 하기 위해서 저렇게 계기판을 다 분해를 해야 되고, 제 거는 여기를 좀 편하게 잘랐더니 이 상단에 코르사 모드를 보면 한 줄이 더 나와요. 그거를 구현하기 위해서 최대한 안쪽으로 잘랐습니다. 잘라서 안쪽에 레진으로 보강을 하고, 그런 다음에 플라스틱 딥하고 NBA 검정 유광 그리고 프라이머 투명까지 다 조합을 해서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, 반짝반짝하게 구현을 좀 한번 해봤습니다. 이건 내부 안쪽에 들어가는 거고, 이거는 상판 껍데기에 들어가는 겁니다. LP700은 이거를 해서 계기판 코딩을 SV나 SVJ, 그런 다음에 울티메 요걸로 코딩을 하면 만족도가 엄청 클 겁니다. 아마. S는 뭐 SVJ 그냥 할 수 있고 SV는 안 됩니다. S는 후방 카메라가 이 모니터에서 구현되기 때문에 구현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차는 SV로, SV는 이제 바탕색이 노란색이니까 그걸로 구현을 해서 만족감을 좀 키울 거예요. 자, 드디어 계기판을 조립을 할 겁니다.
Can I get to your soul? Can you get to my soul? Can you promise you won't let go? All the things that I need, all the things that you need, we can make it feel so real. 'Cause you can't deny, you blow my mind. When I touch your body, I feel I'm losing control. 'Cause you can't deny, you blow my mind. When I see you, baby, I just don't wanna let go. Pay for the things I never done. Don't let go, don't let go to my love.
베젤 가공한 계기판을 일단 조립해서 정상 작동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아, 순간 계기판 안 나온 줄 알고 또 시겁했네요. 자, 이게 결론은 많은 공정이 있었는데 이 안에 있는 내부하고 외부 베젤을 다 가공하려고 이걸 한 겁니다. 그래야 횡으로 구현되는 SV 디스플레이를 그대로 구현을 할 거고, 여기 상단을 최대한 안으로 자른 게 코르사 모드 놓으면 한 칸이 더 나와요, 디스플레이가. 그거를 제 거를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제 거는 그게 약간 가려지고 이 차는 완벽하게 구현이 될 겁니다. 전기형은 이 베젤에 링이 위아래 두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계기판 코딩을 하려면 이 작업을 무조건 선행해야 됩니다.
Pay for the things I never done. Don't let go, don't.